Flight, 비행. Repatriating, 본국으로 송환하다. 본국으로 송환하고 있는 비행. South Koreans, 한국 사람들을. Detained, detain, 억류하다, 구속하다. 억류되어 있던. In raid, 급습, 갑작스런 단속. 이민 단속으로 구금되어 있던 한국인들을. 그 비행이, 그 항공이 departs, 출발하고 있습니다. A flight, 한 비행, carrying, 실어 나르고 있던, more than, 숫자 앞에 more than, 뭐뭐 이상. 300 South Korean workers, 300명 이상의 한국인 노동자들을 실어 나르고 있던 한 비행이, who, 앞에 있는 노동자들을 설명합니다. Were detained, 구류되어 있던, 억류되어 있던, last week, 지난주에, by 뭐뭐에 의해서, U.S. Immigration Authorities, 미국 이민 당국들에 의해서. Authority가 권위죠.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 권위자, 권위를 가지고 있는 기관, 당국. At a Hyundai plant. Plant가 식물 말고 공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현대 공장에서, in Georgia, 조지아에 있던 현대 공장에서 그 비행기가 departed, 출발했습니다. From Hartsfield-Jackson International Airport in Atlanta. 아틀란타주 하트필드 잭슨 국제공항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신문 기사는 되게 간단했습니다. 근데 눈여겨볼 점은요, 그 기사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입니다. 댓글이 604개 정도 붙었죠. Love, 사랑한다. How, 어떻게 the Korean government, 한국의 정부가 step, 다가오다, and took, 데려갔는지, the people, 그들의 국민을, home, 집으로, in style, 당당하게. How를 그 방법이라고 명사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방법을 나는 매우 좋아한다. 그리고 어떻게 rescue, 구조했는지, them, 그 한국인 노동자들을, with dignity, 위엄을 가지고.
근엄함을 가지고. 좋아요가 3640개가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 글이 보통 미국인들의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300, 300명 going home, 집으로 돌아가는 300명. 8500, 8500개 lost, 사라지는 jobs, 일자리들. Because 왜냐하면 Hyundai, 현대와 and LG, LG가 have cancelled, cancel 취소하다. 취소했기 때문에, 계약을 취소했기 때문에. Remind me, 나에게 생각나게 해줘. 말 좀 해봐. How, 어떻게 this is good, 이게 좋은지. For the economy, 우리나라 경제에. 402개가 달렸는데요. 이 댓글에 대한 또 댓글이죠. 그 댓글에 취소한 게 아니야. Delay, 좀 연기한 거야. 앞으로 다시 시작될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요. 사람들이 그 댓글에 공감을 하지 않더라고요. Korean workers, 한국인 노동자들은 a specialist, 전문가들이다. For factory building, 공장을 짓는 것에 대한 전문가들이다. US ask, 미국은 요청한다. The investing, 그 투자하는 것을. But, 그러나 they don't respect. 그러나 미국인들은 don't respect, 존중하지 않는다. Korean specialist, 한국인 전문가들을. This is what happens. 이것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When your country, 당신의 나라가, and government, 그리고 정부가 care for, 돌보다, 돌볼 때, its people, 그 국민들을. American needs to take notes. 필기를 가져가다, 메모하다, 기억하다, 주의하다. 미국이 주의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다. 미국인들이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공장 짓는 전문가들을 내쫓아버리면 어떻게 하느냐. 트럼프 행정부의 이중적인 모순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들은 생각하지 못하고 있던 점인데요. 억류된 한국인들 전체를 데려가는 모습에 되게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이민 단속국에 억류되어서 본국으로 이렇게 돌아간 사례가 없습니다. 중범죄자 교도소에서 비인간적 취급을 받았다는 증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와중에 며칠 만에 자국민들을 당당하게 위엄 있게 귀국시키는 한국의 모습에 감탄하는 미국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